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는 유랑TV 소개를 했잖아요. 이번에는 레몬이를 소개해 볼 거예요. 레몬이는 레몬이를 레몬이라고 치면은요. 레몬이라고 치면은 이런 것밖에 안 나오거든요. 메론이래. 레몬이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형사가 되다 하면은 여기 또 레몬이가 나오고요. 또 공주 모드 하면은 는 안 되고 공주 모드 2라고 하면은 여기 밑에 레몬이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형사가 되다 많이 하고요. 일단 형사가 되다. 이거가 제일 이게 구독자 이게 좋아요도 3개고 좋아요도 3개고 싫어는 없고 이게 제일 조회수가 많은 것 같아요.
입니다. 옆에는 저희 동생이고요. 저희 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가 목소리 변조를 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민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싱그런 액괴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사람 렌즈 달콤한 체리.
정말 아이클레이를 잘 고르셔야지 만들 수 있는 액체괴물을 보면 됩니다.
이게 뭘까 이게?
이거는 레몬이가 불량품을 골라가지고
지금 민유님 손인 것 같아요.
만들 수 있는 싱그란 좋은 액체.
제가 듣기로는 어떻게 불량하냐면요.
네.
제가 듣기로는 아이클레이가 샀는데 굳어 있었대요. 아예 굳었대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아예 만든 거래요. 이게 실수로 이렇게 액괴를 만들려고 아이클레이 샀는데 아이클레이가 다 <clears throat> 불량품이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레몬이가 민유님이랑 같이 가가지고 를 같이 샀는데 근데 불량품이어가지고 이러고 있었는데 근데 이걸로 또 둘이 해서 또 액괴를 만들었더라고요.
불량품 아이클레이 우린물.
이게 음성 변조가요. 음성 변조를 제가 이걸 알려준 앱이거든요.
먼저
이게 목소리 변조를 제가 하고 싶었는데 근데 다 보니까 목소리 변조를 한 분이 있으시.
밑에 뭐 무비메이커도 있고 그랬는데 저희는 헬리움을 씁니다. 근데 여자랑 남자랑 목소리가 여자는 여잔데 근데 다른 사람이 해도 목소리가 똑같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는 구별이 잘 안 됩니다. 이거 저 나왔어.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나온 거 많아요. 솔직히.
<laughs> 안녕하세요. 뭐지? 꼬미 꼬미 꼬꼬미.
네. <laughs> 이것도 제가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이것도 제가 나오고 일단은 이것도 제가 나왔을 거예요. 이거 제가 편집해줬거든요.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안녕하세요, 꼬미입니다.
오늘 제가 둥이를 초대를 하는 탈출맵을 해볼 건데 이거는 그거 딸행님도 해보셨죠? 안 그래요, 꼬미?
여기도 제가 나오고 폴리박스 멤버들 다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유랑입니다. 꼬미입니다. 야야야, 조용히 해. 반장말 들어야 돼. 너 학생회장인데? 야, 너 부반장이잖아. 너 학생이고. 안녕하세요.
내가 뭐 레몬 이때 레몬이 집에 가서 찍었는데 레몬이가 유랑이랑 같이 앉아있고 저랑 푸딩
얘 저 사람들! 얘들아. 알겠어. 우리 지금 반장이랑 부반장 선생님이 불러서 기억 안 나? 그래, 바보야.
근데
아, 누가 때려? 프리 고등학교를 소개. 선생님, 우리 교가 부르고 시작해요. 그래.
여기 아예 제 스킨이 앞에 나와있죠.
네, 시작합니다. 시작.
공주 모드.
우리 학생 학생들은 성격이
네, 이건 좀 이상해요. 일단 이거 보여.
하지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때는 제가 꽁이었어요.
라임입니다. 네, 오늘 또 거예요.
이때는
오늘 제가 망쳐서 이거를
네, 이제 3인칭 풀고요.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스킨은
저는 그거
네, 이제
카메라맨입니다. 저는 저희 벌써 10초, 쿨 타임 10초, 쿨 타임 50초.
네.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네, 쿨 타임 50초입니다. 네.
이게 이 공주 옷을 그 유랑이가 만들어줬어요.
다 투명. 카메라.
네, 레몬이 건 되게 급하게 만든 거여가지고
근데요, 여기 안에도 없죠?
네, 이제 제가 넣어놨어요.
다 찾아보면 돼요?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팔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
쿨 타임인데요. 지금 찾으시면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이때 같이 유랑이 죽였는데 유랑이가 레이나였을 거예요.
어차피 처음에 발견된 거는 시작해요? 아니요, 아직 쿨 타임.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네, 그 자리에서 가면 시작됩니다, 고민님이. 갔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필요 없는 것 좀 안에 넣어.
그러니까.
그래서.
네, 쿨 타임 끝입니다. 시작해주세요.
하자, 유빈아.
콜콜콜. Hi.
안녕.
네, 싸워서 아이템 없죠.
이때 제 본명이 나왔네요.
아니, 안 싸울 거예요.
제 본명이 유빈.
야, 없어.
좀 찾으세요.
저 없나? 뭐야 이거? 어디? <laughs> 내가 왜 노래를 불렀을까?
블럭 부수기 금지죠. 네.
거 같은데.
이때도 제가 나왔어요. 그때 제 바지 망했어.
네, 여러분 안녕. 저도 왼쪽.
이땐 되게 되게 조용했어요.
무슨 뭘
젤리 같은 게 있는데.
근데 제가 액기를 흘려가지고 2편에 나왔나? 은근 1편 말고 2편을 많이 보시다.
네, 여러분. 지금
영양 없어서 다시 또 찍고 있어.
지금 야, 내 거 달걀 같다.
아, 내 거 뭐냐고. 되겠다. 너 핸드크림 만들고 있는 도중에 넣어서 그렇지.
내 거 됐다.
안
내 거 거의 다 했다. 나이다.
3.
뭐야?
100개 나눔.
네.
아, 어제도 나 조금밖에 안 했어, 너가. 어제도 나한테도 많이 들고 갔어.
너한테 많이 안 들고 왔어.
자, 이때 많이 투덜투덜 거려.
뭐 해요?
갔다. 가져가. 너도 안.
아, 맞네.
그럼 나도 조금 줄까? 너. 나도 색깔이 너무 이상해서. 조금만 주세요. 탱그럽게 되게.
저도 가져가세요. 됐어, 됐어. 핸드 할까요?
방송을 제일 길게 찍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입니다.
오늘 제가 둥이를 찾아라는 탈출을 해볼 건데 이거는 그거 따랭님도 한번 플레이 해보셨죠?
원래 제가 방송을 제일 많이 찍는.
안 그래요, 꼬미님? 그리고 MCP
네, 그렇다고 봤어요.
좀 주세요. 자, 일단 표지판이
끄덕끄덕 끄덕끄덕. 나 방해가
네, 표지판이 많더라도
오늘은 못 올리고 내일.
아, 미안해. 산책시켜야지. 둥이야! 저기요, 앞으로 가요. 둥이, 우리 둥이 보신 분, 둥이 보신 분 없나요?
나 무릎 할래.
저기 게장수가
대장수가 개 많이 잡아가겠다.
어디로 가? 왼쪽. 여기, 아, 여기네.
숲인데요?
여긴 숲인데.
진짜 숲 많이 잡았네. 여기가 끝이야. 다시 둘러봐서 수상한 곳을 찾아. 찾아야 돼. 어, 여기!
어디? 이 통로가 있대요. 무서워.
안 무서운데.
왼쪽부터 이거야. 뭐야. 오늘도 개 한 마리 훔쳤다. 이게도 보신탕을 만들어 팔아요. 또 여기가 있네. 이건 오늘 날짜인데? 오늘 흰 개를 훔쳤다. 이게 <gasps> 이거 두
빨리 가야겠다. 흑흑 우리 둥이 개들은 어디 있지? 아, 일단 무작정 앞으로 가보자는데요. 저 햇불 들고 왔어요.
이거 둥이 1호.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저
티 보인다.
이게 뭐야? 왜 개들이 많이?
자,
빨리 둥이를 점프맵이에요?
그런가 봐요.
아니, 안 돼.
안돼! 안돼! 자, 민요. 뒤로 가다 죽었어요. 요, 마세요. 나가지 오빠. 나가지 마세요.
네.
저기요. 기다려요. 나갔다 와서 그렇잖아.
이렇게 노래를 잘 부르는지를 깨달았죠. 저번
살려줘요. 안녕요.
안녕이요. 이거 민유님 한 번에 깼다던데, 어려운 게 아니었대요. 네. 그럼요. 아,
하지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배터리도 많고 지금 거의 다 이거 시간도 거의 다 끝나가서 제가 15분까지는 그 방송이 되거든요. 끝이 났습니다. 다음번엔 푸딩이 소개로 돌아올게요. 푸딩이는 미라.